안녕하세요. 타개하는 변호사 박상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기여분과 관련하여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실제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아버지는 어머니와 20년 넘게 별거하여 연락이 끊어진 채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머니는 식당을 10년 넘게 운영하시다가 암으로 투병 생활을 하였는데, 아버지는 어머니가 투병 생활을 할 때는 물론이고 장례식에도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이 때문에 어머니가 투병을 하는 동안에는 두 자녀가 간호를 하며 부양을 하였는데, 큰딸은 자신이 구입한 집에서 어머니를 모시고 함께 생활을 하며 부양을 했고, 병원에 통원할 때는 매번 차로 모셔다 드렸습니다. 그리고 둘째 아들은 어머니의 생활비로 10년간 매달 70만원씩을 보내주고 자주 병원에 찾아가 간병을 도왔는데, 수술비가 필요할 때는 1,000만 원을 대신 결제하기도 하였습니다. 안타깝게도 어머니는 돌아가셨는데 장례비는 큰딸과 아들이 반반씩 부담하였지만 아버지는 장례식이 끝날 때까지도 모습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어머니는 식당으로 번 돈으로 수도권에 아파트를 한 채 보유하고 있었는데 부동산 가격이 올라서 현재 시세는 7억 원 정도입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어떻게 알았는지 어머니의 장례가 끝나고 3개월 뒤에 와서는 어머니가 남긴 아파트에 대하여 상속분을 주장하며 상속재산 분할을 청구하였습니다. 딸과 아들은 20년간 연락이 끊겼던 아버지가 갑자기 나타나서 어머니의 재산에 대해서 상속분을 주장하는 것이 너무 억울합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이 사례에서 아버지는 피상속인의 배우자이므로 다른 상속인들보다 50%를 가산한 비율만큼 상속분을 가지게 됩니다. 즉 아버지, 딸, 아들의 법정 상속분은 1.5대 1대 1 비율로 가지게 되므로 전체 재산의 7분의 3은 아버지가 가지게 되고 딸과 아들은 각각 7분의 2씩 가지게 됩니다. 그러나 이대로 상속을 진행하면 무언가 불공평한 것 같지 않으신가요? 이러한 상속분 제도의 예외를 인정한 것이 기여분 제도입니다. 기여분이란 피상속인의 재산 형성 유지에 특별한 기여가 있다거나 피상속인을 부양하는데 특별한 기여가 있는 사람이 있는 경우에 상속재산 중에서 일부 또는 전부를 먼저 분배해 주는 것을 말합니다. 이러한 기여분 제도의 취지는 공동상속인 사이에서의 실질적 공평을 도모하려는 것입니다. 다만 기여분을 인정받으려면 법정 상속분을 조정할 필요가 있을 만큼 피상속인을 특별히 부양하였다거나 피상속인의 상속재산 유지 또는 증가에 특별히 기여하였다는 사실이 인정되어야 합니다. 자, 그럼 기여분은 어떻게 정하면 될까요?
우선 기여분은 모든 공동상속인의 협의로 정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런데 사례와 같은 경우는 공동상속인 사이에서 협의가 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 보이죠? 상속인들 사이에서 협의가 되지 않으면 기여자가 법원에 기여분 청구를 하여 법원이 기여분을 결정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근데 보통은 기여분 청구만 따로 하기보다는 상속재산 분할 심판 청구를 하면서 함께 기여분 청구를 하게 됩니다. 기여분이 인정된 공동상속인은 상속재산 중에서 기여분만큼 재산을 먼저 분배받은 후에 남은 상속재산을 법정 상속분만큼 다시 분배받을 수 있습니다. 위 사례에서 만약 어머니의 상속재산 중 딸과 아들의 기여분을 각각 30%씩 인정된다고 가정한다면 각 기여분을 제외한 나머지 40%의 재산에 대하여만 상속인들이 법정 상속분대로 분할하면 될 것입니다. 즉 7억의 상속재산 중에서 딸의 기여분과 아들의 기여분이 30%씩이므로 딸과 아들에게는 기여분으로 2억 1천만 원씩 우선 가져가게 되고 나머지 40%인 2억 8천만 원의 재산에 대해서만 상속재산 분할 대상이 되는데, 결과적으로 두 자녀는 기여분 2억 1천만 원과 상속분 8천만 원을 합한 2억 9천만 원씩 가져가게 되고 아버지는 기여분 없이 1억 2천만 원만을 가져가게 됩니다. 이와 같이 기여분 제도를 통해서 결과적으로 어머니의 상속재산의 유지 및 증가에 기여하지 못한 아버지에게는 상속재산의 액수를 줄인 결과가 됩니다. 오늘은 기여분 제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사무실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